아, 드레이븐 제키러브야? 그러면 오케이.
잭럽이야? 어쩐지 존나 잘하더라, 두분. 이번에 이제 중꺼 잡는 거야, 중꺼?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엔 중국 잡으러 가자.
중국 IZ 제키러브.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LCK 3명 정리했으니까 LPL 정리하러 갈게요.
아, 제키러브구나.
<clears throat>
어쩐지 두분 개 잘하더라.
존나 밉상이네 이 새끼. 맞아요. 밉상 맞습니다.
와, 씨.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와, 와, 살았다. 와. 와. 깜짝 놀랐네, 진짜.
내가 너 살렸다.
나이스 1이었다. 네. 빵러. 없어, 없어.
앙 맛있기. 정복자 드레이븐 좋냐?
존나 세. 상상 이상의 데미지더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이 씨발, 야, 왜 이렇게 세?
아, 플래시 빨리 썼으면 살았는데, 까비.
아, 아,
얘 노플. 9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당했습니다.
와, 씨발.
아, 좆됐다. 드레이븐 2kill이다.
와. 나도 잘했는데 방금. 제가 미친놈일 줄 몰랐네.
드레이븐 대검 나오겠는데?
22개 2kill 100원에 스택 100원 200원에 퍼블 4, 퍼블 우리가 먹었지. 600원 800원. 니 나온 거 800원. 대검 나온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대검이다. 곡괭이나 대검이다. 뭐든 좆됐다.
아니야, 무조건 대검이야. 지금 나오는 거 보니까.
응.
네. 랜턴, 랜턴.
아, 너 비전 없었어?
네 랜턴 받고 살라 했지, 그냥.
도끼 두 대 맞으면 뒤지겠는데 이거? 세 대?
무조건 살이지. 야, 원래 이 시간에 존나 고수 새끼들 많냐? 오늘 왜 이렇게 고수 새끼들만 잡히냐?
그니까 왜 이렇게 많냐 시간 이 시간에.
아니, 진짜. 아니, 쌉고수들밖에 없어.
아, 지금
무슨, 나 같은 아마추어, 이
몇 판째야 지금.
아군이 당했습니다.
띠부랭이 새끼가 이런 애들을 상대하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BJ 대 BJ면 모르겠는데 이건 아니지. 아, 으아, 아, 명치 맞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제발, 한 대만 더.
제압되었습니다.
오! 라코야! 사랑해요! 라코티!
들어와, 이 개자석아. 들어와봐.
오호호. 근데 이거 얘네 너무 실수했다.
아,
탐켄치가 너무 많이 맞아줬는데 라코가 아니야. 라코가 드레이븐을 끌어서 존나 심했어.
이거 밀어줘야 돼. 아, 늦었다.
랜턴, 랜턴.
들어갈게. 기다려봐봐. 아, 이거 랜턴 늦었어, 이거.
그냥 밀어버려라.
좋았어.
와, 출발하게 가나 보네.
템 차이 그렇게 크진 않은 것 같은데?
그런가?
그렇게까지는? 어.
근데 나 얼건 나오면 쟤는 그거 나올 것 같은데.
휘바. 아, 탐켄치라도 더 짜증난다, 근데 이거.
아, 쉴드 안 들어. 아. 잡았다, 잡았다.
고와이네. <laughs> 아, 길막 개쩔어, 근데 미니언.
라코야.
응.
너밖에 없다.
이기자, 이기자.
아, 라코 데리고 하면 승률이 좋네. 야, 체인지 할까? 야, 캬 형이 있잖아.
응.
상호 형이랑 듀오한댔거든? 그럼 난 너랑 듀오하자. 교체하자, 우리.
오케이.
어, 좋다.
난 누구랑 해도 상관없어. 난 추천만 100개만 채우면 돼, 하루에.
아, 여러분들 가서 추천 눌러주세요.
나 추천 하루에 100개만 채워주면 상관없어.
아, 이 정도면 진짜 추천 누를만하다. 아.
1일 추천 100개. 그것만 채우면 누구랑 해도 상관없어. 다 잘하기 때문에.
가서 추천 좀 눌러줘, 형들. 아, 진짜로. 잘하잖아.
아, 추천 감사합니다. 이거 근데 bottom만 본다 얘네. 트페까지 온다. 트페까지. 아, 추천 감사합니다. 아, 안 될 것 같은데. 무리. Oh my god.
나이팅나니님 101개 선물 감사합니다. 지려버렸다나?
거리가 안 된다 이거.
뭐야. 핑아 니가 죽었어?
아니 저기 핑어.
아, 그럼 뒷핑하다. 뒤에다 막았다.
오케이.
아, 근데 확실히 데프트가 더 잘하는 것 같아, 라인전은. 얘는 할만해.
Top이다 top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
아, 존나 아깝다 저거. 피 몇이야? 18, P18. 아, LOL개 선물 감사합니다. 지금 읽었네. 나가셨네 근데. 아니다, 다시 오셨다. 아닌데? 어디 가셨지? 싸움 될 것 같으면서도 무섭다.
<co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죽었네. 그럼 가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CS 차이 왜 이렇게 많이 나냐? 쟤 왜 120개야?
<laughs> 존나 잘 먹었네.
뭐야? 아니, 나 다 먹었는데 나도 거의 다, 나 웬만한 거 다 먹지 않았냐? 아닌가?
아, 근데 우리 세 번 뒤질 때 동안 다 먹고 뒤지고 못 먹고 죽은 거 그 차이인 것 같은데? 아씨, 아깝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얼건?
안 돼, 안 돼.
꺼놨다. 쟤 노플? 노플 로일? 바로 그랩 될걸 그냥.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저거 좀 아깝다. 피 계속 10몇으로 사네. 아, 안 맞았다.
맞다, 나.
난 저기 top 노텔? 이러면 트페 궁 돌 텐데 이제. 근데 피즈가 트페 못 잡겠다. 템들이 저렇게 가서. 표식이까지 있고. 아, 쟤 계속 골렘 먹네. 야, 뭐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살았는데 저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야야야야야!
오, 야.
야, 올라프 미쳤다. 저거 밀라고 지휘관 깃발 사고 top으로 바로 뛰었네. 이거 싸우면 무조건 이긴다 우리가. 이제 2대2 싸움은 질 수가 없다. 아, 쟤 근데 이거 같다. 야, 중무.
6위 핑크. 공 48초.
학살 중입니다.
16위로.
탕캐치 집.
저거 3분 30초 19, 4, 5 미드풀.
아, 탕캐치 궁 타고 올 수 있으니까 뒤에 대기.
오케이. 사이드 시야는 먹어놔서 무라마나도 이제 다 쌓았네.
이번에 좀 잘 싸웠어.
두 번 남았다, 두 번.
천년윤이라.
한 대만 더, 나이스.
앵무새 인물 좋다. 갱제야 니 방송 안 보니까 실력 떨어졌다 히읗히읗.
17, 15. 2, 1, 5, SG 풀. 트페 궁원, 바텀. 아, 까비. 뭐야, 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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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살아라. 아, 나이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더 갈만한데? 하기네. 뭐야, 이거. 얘 노플, 노플, 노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이, 노플인 애를 안 때리고 왜 누굴 때리는 거야? 뛰어지마, 이 새끼야. 다시, 아, 뭐야. 아, 저거 때리지. 블라디 딴 애 때렸어. 나 궁 30초. 랜턴 대기 가능?
네.
트페 노궁?
랜턴? 이거 변신시켰다. 빨리 가자. 소환까지 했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뭐야, 이거 어그로 내가 끌었는데. 특히 이제 궁온?
오케이.
나 노플이라 좀 사려야 돼. 여기 top? 요쪽에 정글? 미드 둘. 잭스 안 보여? 잭스 여기.
이젠 맵 보여도 되겠지? 방풀 새끼 없겠지?
이제 시야. 시야 뚫어야 되는데. 탐켄 지식. 자, 이거 top이다. 랜턴? 아, 까비! 나노 무빙 했다, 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드레이븐 미드. 쟤 왜 이렇게 빨라? 잭스 지금 피즈랑 싸우는 중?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안 아파, 안 아파. 이 새끼 그냥, 씨발, 그냥, 어? 저 그거야, 그거 뭐냐, 뭐라 해야 되지? 노딜이야, 노딜 그냥.
잭스 뒤졌어. 올 사람 드분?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우리 아니야? 미드 노플 220. 랜턴 대기해줄게. 먹어 먹어. 가자.
이 한 번만 걸어줘.
응. 2540 2540 미드 플래시. 랜턴? 용 가자, 용 가자. 제 드분 템 저렇게 나와도 세다? 투코. 덱스도 세고.
내가 더 셀 것 같은데?
너 수은 가야 돼 근데. 나 저기 볼카 셔틀 한 명 있어갖고. 레드 없다. Bottom 뚫을래? 아니면 바론 쪽 시야 먹을래? 미드 쪽?
아, 피즈가 저기 가고 저거 막으러 갈 때 시야 먹어서 조지는 거 괜찮을 것 같아.
자, 너 어디 있어? 여기 텔, 여기 얘부터. 얘. 텔 끊었고. 아씨, 아깝다. 쟤네 정글 있는데?
이게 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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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아, 내가 맞았어, 이거. 아. 빠세! 바론, 바론, 바론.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론, 바론, 바론. 내가 와드 지울게.
이쪽에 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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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케이, 나이스.
아, 야, LPL도 점령했는데 이제 어디 갈까? 어? 라코야, 우리 이제 어디 갈래?
아, 갈 데가 없다. 야, 어떡하냐.